나이스. 바위 쪽? 바위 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. 아까 처음에 봤던
네, 왼쪽에 둘 있어요. 지금 연막, 어, 바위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바위로 한 명 올라가요. 어?
오른쪽인데?
네. 아, 수탄이 갈려나, 저기까지? 어, 대박. 아, 내려가자. 어, 얘 잡았다.
나이스. 연막 쪽 끝나는 건가?
연막 쪽 둘 기절이거든요, 저님? 살리러 간 애가 죽었어요.
연막 쪽으로.
어, 근데 내 오른쪽 발소리 들리는데?
걔가, 걔가 나순 아닌가? 얘는 아직도 기절이고.
네. 어, 깜짝, 어, 어디서 쏜다.
어, 치코리타. 치코리타, 치코리타. 끝났어요, 얘. 연막 쪽은 끝났어.
아, 네.
얘 데키.
아, 일로 왔어, 얘. 어, 온다, 일로. 나이스. 아, 많이 맞췄는데. 어, 예.
하나 더 있지 않나? 둘, 둘 있던 것 같은데.
하나 더 있어요. 응? 다리 위에 피 터진 애가 얘네 맞을걸요? 어? 오토바이는 다 잡았는데, 왜 기절했지?
뭐야. 둘 기절.
아니, 제가 기절시킨 게 아니에요. 이거 킬 뺏은 거예요. 지금 마지막에 잡은 거. 근데 총소리가 안 들렸는데? 난? 어? 총소리 뭐야?
조심, 조심. 차, 그리고, 오토- 여기 꿀집 하나 들어가고.
오, 빨리 가야 돼. 살려야 돼. 이기전인데. 사 번이가 살리겠지? 어, 사 번이 살린다. 그럼 봐야겠다, 우린 그냥. 의리 있네. 와, 진짜 잘하나 봐, 그래도.
여기 이쪽, 이쪽 있어요. 이쪽 보인다. 저 오른쪽 정면.
네. 아, 조금 앞으로, 어, 렉 걸린다, 갑자기.
어?
헐. 나 핑 완전 안 좋아, 갑자기. 어,
저 끝? 세번 끝?
어, 이거 한 명이 있어? 응?
어.
어, 어, 쉣. 내 앞에 둘. 내 앞에 둘. 아, 야, 뭐야. <coughs> 개잘 쏴.
어디세요?
일 번 핑 쪽. 아, 왜 핑 안 지켜?
아, 뒤에서 무슨, 아, 바위 확인.
여기 쪽. 야, 얘 완전 잘 살려주네? 응. 어, 내 뒤에도 왔다. 망했다. 수류탄 누르면 끝났다.
좀 붙어줘요.
어, 왜 이렇게 많아, 뒤에?
하나 기절이고. 그 나무 쪽에 있어요. 연막 뒤에.
내 팔 앞에, 내 팔 앞에. 나이스. 나 이기절. 나 이기절. 응. 응? 나 구상 없어.
이거, 일단 하나.
어, 찬님이 줬어. 일단 먹었어. 구상. 뚝배기 있나, 얘? 어, 있네. 어, 뭐야, 얘. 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. 얘 뭐야, 얘 변태 같은.
아씨. 빵 하나 둘. 네, 열다섯 개.
얘 구상 일곱 개 있었어.
차 소리?
아, 보인다. 육십오 방향, 칠십.
일 평집 쪽 먹힌 것 같은데? 일 평집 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, 오른쪽?
저희 앞에 능선에 있어요, 능선. 여기. 그냥 끝.
오른쪽 일 평집. 나이스. 거기 잡은 거예요? 오른쪽 일 평집?
아, 왼쪽.
어, 뭐야. 뒤에서 와. 자기장 밖에서. 아, 미안하다. 사 번. 못 살린다. 저거 못 살린다. 자기장 와서. 앞에 애답 있는데? 응. 자기장은 좋은데 안 좋아.
차 소리, 차 소리 있는 쪽. 일단 조심.
뒤로 좀 빠져요. 뒤로, 뒤로. 뒤로 좀 빠져. 피 채우고서. 차 쏘는 애들 잡아야겠는데? 어, 차로 쳤어? 나이스. 손님.
앞에 내린 애들 있거든요.
네.
N방향.
일 평집 안, 안 죽었죠?
앞에 바위, 앞에 바위. 그죠? 평집 한 명 걔가 차로 친 것 같은데? 저 왼쪽으로 도는 중.
죽었다. 이거 우리 치킨이야. 끝났어. 둘 남았는데? 앞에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아! 차님! 개피, 나이스! <laughs> 살았어. 응. <laughs> 그러니까, 와.